네, 감사합니다. 저희 다음 발언 넘어가기 전에 또
그것은 n번방 사건을 해결해야 할 정치인의 자세가 아니었음에 합니다.
생겼던 이유이기도.
불법 촬영을 유포하겠다는 협박이 사라지지 않는 한 또 다른 엔번방이
사과하라! 여성도 국민이다! n번방 해결하라!
가해자 이십육만 명, 성착취 촬영물 백만 건, 동시 최다 접속자 이만 오천 명, 도무지 상상할 수 없는 수치들이 쏟아져 나오던 지난 몇 달이었습니다. 주요 가해자 박사가 포토라인에 세우라는 국민청원은 이때까지 나온 국민청원들 중 가장 많은 동의를 얻은 국민청원이 되었고, n번방과 관련된 국회 국민동의청원은 일 호 동의청원으로 통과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카드뉴스를 만들고 글을 쓰고 기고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거대한 무력감을 느끼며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내 곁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고통과 호소를 국가가 들어주지 않는다라는 불길한 예감은 점점 확신으로 변했습니다. 어떠한 것도 방지할 수 없는 형태로 형편없이 통과된 n번방 방지법을 심의하며 국회의원들은 망언을 쏟아냈습니다. 청원한다고 법 다 만듭니까? n번방 사건이라는 저도 잘 모르는데요. 굳이 새롭게 만들 필요가 있나요? 나 혼자 스스로 그림을 그린다고 그것까지 처벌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는 이 말들 속에 지금의 국회의원들이 n번방 사건에 대해 최소한의 이해조차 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결국 n번방 방지법은 딥페이크를 포함한 합성기술에 대한 처벌, 그리고 영리 유포 행위에 대한 가중 처벌만을 담은 채 통과되었습니다. 국제공조수사, 수사기관 내 디지털 성범죄 관련 부서 설치, 이 차 가해 매뉴얼 마련, 유포 협박 행위에 대한 처벌을 요구했던 애초의 동의청원과는 매우 다른 형태였습니다. n번방 방지법 내용도 문제지만 너무 늦게 통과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혜화역을 붉게 물들었던 불법 촬영 편파수사 시위 때부터, 그리고 그 전부터 불법 촬영에 대한 처벌 강화는 끊임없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동의 없이 유포되는 성적 촬영물에 대한 처벌 강화, 그리고 디지털 성범죄 관련 부서 설치 이 차 가해 방지는 끊임없이 나왔던 내용입니다. 그러나 지금의 국회는 그 목소리들을 너무나 오랫동안 무시해왔습니다. n번방을 영리 목적으로 한 유포 행위에 대한 처벌을 받지 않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사건의 주요 가해자 박사가 n번방 방지법 제정 이전에 가해 행위를 일으켰기 때문입니다. 형법 불소급 원칙상 우리는 박사가 과연 높은 처벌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의구심을 느끼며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지금의 법이 저장한 사람도 시청한 사람도 처벌하지 않기 때문에 이십육만 명의 가해자들은 어떠한 벌도 받을 가능성이, 벌도, 벌도 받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범죄 방조죄의 명목으로 낮은 형량만을 처벌하는 지금의 관행 너무 지겹습니다. 가해자들은 늘 솜방망이 처벌 속에 일상으로 돌아가고 그 일상에서 추방되는 것은 언제나 피해자들의 몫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지겹습니다. 거대한 무력감은 지금의 국회 그리고 지금의 국가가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몇 달간 손 쓸 수 없이 내 곁에 사람들을 떠나보냈지만 여전히 국회는 그 떠나가는 사람들을 보호해줄 수 있는 법안 하나조차 내주지 않았습니다. 저는 여기서 거대한 무력감 앞에 떨고 분노하고 울었던 여성들의 인권을 지금의 국회가 논의의 대상으로조차 보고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가장 오랫동안 외면되었던 정치 현안, 그것은 여성입니다. 그리고 이 사태를 만든 사람들은 오늘날의 국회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서 요구합니다. 우리는 박사의 처벌보다 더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이십육만 명의 가해자들이 모두 처벌되는 세상을 바랍니다. 그리하여 n번방이 원천 봉쇄될 수 있는 세상을 바랍니다. 이십일 대 국회가 n번방 원천 봉쇄법을 발의하는 것이 제일 대 과제가 되어야 합니다. 시청한 사람도 저장한 사람도 유포하겠다고 협박한 사람도 옆 사람에게 보여주는 제시의 방법으로 유포한 사람도 모두 처벌받아야 합니다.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신체 부위를 찍은 사진인지 아닌지를 법정에서 판별하기보다 피해자의 감정과 관점을 존중하는 처벌 규정을 마련되어야 합니다. 타인의 의사에 반해 타인의 신체를 성적으로 침해하는 모든 행위를 처벌할 수 있는 법 개정도 필요합니다. 대규모의 유포행위가 일어나는 디지털 성폭력에도 집단 성폭력 개념을 적용해서 가중 처벌합시다. 매년 책임을 회피하는 플랫폼 소유자들에 대한 처벌 강화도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 형량 대폭 강화 꼭 필요한 조치입니다. 저는 한 명의 국회의원 후보자로서 그리고 한 명의 분노하는 시민으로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n번방 원천 봉쇄법 꼭 발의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어디선가 고통스러워하는 피해자들과 함께하겠습니다. 거대한 무력감을 넘어 함께 우리가 놓인 자리에서 변화를 만들어 봅시다.
만 명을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하면요, n번방이 연관 검색어로 올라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도시의 인구와 맞먹는 사람들이 디지털 성폭력 가해자인 것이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저는 이 처절한 현실 앞에서 피해자들께 먼저 사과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n번방의 실태를 고발한 기사를 보는 것조차 두려웠습니다. 악랄한 범죄의 현장을 마주하는 것조차 어려웠습니다. 그것은 n번방 사건을 해결해야 할 정치인의 자세가 아니었음에 사과드립니다.
N번방에 대한 두려움은 여성 화장실 곳곳에 구멍을 막아놓은 휴지 조각에서부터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려움은 N번방이 수없이 생겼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불법 촬영을 유포하겠다는 협박이 사라지지 않는 한 또 다른 N번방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누군가 내 몸을 불법 촬영할지 모른다는 불안감을 휴지 조각으로 막을 수는 없습니다. 여성들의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는 N번방을 원천적으로 없앨 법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기술이 발전하고 새로운 플랫폼이 또 등장하더라도 모든 가해자를 처벌할 수 있어야 합니다. 수많은 여성들이 N번방 사건과 같은 피해를 입지 않을 수 있도록 N번방 원천 봉쇄법 제정을 약속드립니다. 협박으로 불법 촬영물 유포하겠다는 이 협박도 처벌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성착취 영상을 직접 제작하지 않아도 영상을 시청한 것만으로 범죄에 가담한 것으로 간주하는 법을 만들겠습니다. 여성의 안전을 위해 노력하지 않는 국회는 공범이나 다름없습니다. N번방 원천 봉쇄법으로 여성의 일상에 불법 촬영에 대한 불안이 사라지도록 함께 노력하겠다고 국회의원 후보로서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